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 HLB 오랜만에 좀 가지고 와봤어요. 자, 일단은 우리가 새로운 소식은 따로 없습니다. HLB가 이제 HLB 그룹사 애들이 좋은 흐름 가져가고 있으니까 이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요. 우리 HLB 직접적으로 주가에 반영되고 있는 흐름은 뭐 당연히 FDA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지금 당연히 CMC에 대한 그 일정, 결과 이런 걸 기다리고 있는 중에 있는데, 얘네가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갑자기 상승을 하네. 그죠? 그럼 지금 당장 우리는 이때 하락의 이유, 그리고 뭐 이제 이때 하락의 이유 따져봤자 이미 지나긴 했지만 이때 하락을 할 때마다 뭘 했어야 됐다? 매수를 했어야 됐던 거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 와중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최근에 이런 상승이 나오긴 하는데 떨어질 때도 그렇고 상승을 할 때도 그렇고 우리가 되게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래량은 들어오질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요때 상승할 때는 거래량이 한번 들어오고 나서 계속 뭐예요? 거래량이 없는 하락이 나와, 없는 하락이 나와. 그죠? 그럼 뭐예요? 매수를 들어갔어야 됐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이제 이 HLB에 대한 영상을 좀 많이 찍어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제 개인 채널에서 이제 HLB는 좀 많이 올려드리고, 그리고 이제 좀 주력으로서 밀고 있었었는데 최근에 내용이 좀 나온 게 없고 우리 여러분들도 이제 별로 이렇게 이제 조회수가 제 채널이 좀 노출이 좀 안 되고 있어가지고 좀 약간 제가 힘이 빠졌었죠. 근데 이제 다시 좀 들고 왔는데, 일단은 이 HLB가 결국 뭡니까? 저는 이제 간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면서 이제 이런 구간에서 맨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함께 들어갑시다. 그죠? 함께 들어갑시다. 이거 뭐 조작 아닙니다, 여러분들. 함께 들어가야 된다. 근데 이제 맨날 말씀을 드려봤자 이제 좀 안 믿는 것 같으셔가지고 제가 오늘은 좀 인증을 해보겠습니다. 11월 11일 날 영상이고요. 조회수가 이거는 좀 나왔죠. 여기 이때 하락 막 할 때인데, 심지어는 이때 여러분들 이거 여기 구간 깨고 떨어집니다. 이런 말씀까지 드렸었고, 그 다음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는 중에 있던 거예요. 잠깐만 볼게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게 나는 조금씩 모아가는 스타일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1차 매수를 들어가도 나쁘지 않다. 현재 여기 가격대는 추가 하락해도 나쁘지 않다. 왜요? 소액으로 천천히 모아가는 거니까. 자, 이 정도만 보도록 할게요. 자, 추가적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이때 우리 여러분들이 이런 말씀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어요. 역배열인데 매수를 들어가면 안 되지 않나요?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때는 우리가 너무나도 좀 확실했던 게 이미 5월달 이때 우리 얘는 CR을 받을 때 비모는 그냥 뭐 조치 불필요, 할 거 없어요. 고칠 거 없습니다. 합격. 이제 이 통보를 받았었거든요. 그 등급을 받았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비모는 그냥 형식상으로 진행을 하는 거지 무조건 99.999% 무조건 좋은 결과를 받을 거고, 현재 주가를 올리고 싶어 하는 것은 우리뿐만 아니라 여기서 매수를 집어넣었던, 여기서 단기간에 돈을 집어넣었던 이 세력들도 당연히 끌어올리고 싶어 한다라는 말씀드리면서, 무언가 재료가 대박이야, 확정, FDA 뭐 이제 경과 나왔어 이게 아니라 이거를 기대감을 불어넣어 줄 만한 무언가 건덕지만 있어도 올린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얘네 다 모아야 된다. 갑자기 자리를 주지 않는 그런 상승 날아갈 가능성도 있다. 까지 말씀을 드렸죠. 이게 바로 11월 11일, 이때고요. 이때부터 말씀을 드렸죠. 모아가자 모아가자 계속 말씀을 드렸던 그런 자리인 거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서도 최근에 12월 26일 날, 요때 좀 영상 잠깐 볼게요. 그러니까 이때도 매수했어야 된다. 영상이 그대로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떨어질 수 있으니까 조금씩 매수 들어가자. 왜? 이때처럼 얘네가 어느 특정, 지금 이때랑 똑같아요. 비모 그게 당연히 좋은 결과 나오는 게 당연한 거거든요. 이때 이미 뭐 다 끝난 거니까. 근데 그걸 가지고 그냥 올려버리잖아요, 상한가를. 왜 그래요, 얘네가? 그냥 지금 무언가 주가를 올릴 만한 특정 기대감이 필요한 거예요. 자, 이 정도만 보도록 할게요. 하여튼 이제 이때도 떨어질 때죠, 이거. 12월 26일이면은 이때니까 매수 들어가자. 예, 걱정하지 마시고 매수를 들어가자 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그 다음에 갔죠. 자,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에는 이 종목에 대해서 핵심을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쫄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었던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세력들이 생각을 하는 개미, 더 이상은 그렇게 움직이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상승을 하면 사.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좀 상식적으로 싸게 사서 비싸게 팔자라고 배웠는데 왜 상승을 해야지만 바라보냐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이 HLB가 현재 뭐 FDA 승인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고, 이 FDA 일정에 따라서 그러니까 이제 남은 것은 CMC인데 이게 너무나도 중요한데 3월 20일이라고 하는 그 데드라인이 있지만 이전에 현재 벌써 1월 6일입니다. 그죠? 그러면은 우리가 1월에서 2월, 3월인데 결국 2월을 되게 좀 가능성을 높게 치고 있다는 말이에요. 여기서 결과가 나올 확률을 우리는 좀 많이 높게 보고 있어요. 그러면은 조만간이란 소리고, 조만간 성공이야 실패야 이것보다는 CMC 이에 대한 결과나 혹은 일정이라고 하는 것이 딱 공개가 되는 순간 이때와 똑같이 뭐예요?
기대감이 생겨 안 생겨? 그건 각자 달라요. 그죠? 왜 어떻게 생겨 기대감이? 이때도 실패했으니까 우리가 뭐 어떻게 알아? 그죠? 5월 달에 실패했으니까 이때 클래스 2 할 줄 어떻게 알았어? 몰라. 그때 뭐 기대가 돼? 결과가 나와야지 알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게 중요하지 않아. 우리의 주관적인 생각은 중요하지가 않아요. 이 시장의 심리가 중요한 거지. 근데 이 기대감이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그렇다면은 지금 당장 얘네가 주가를 올려버려. 올리면서 일정이 나왔고 이로 인한 기대감으로 상승을 했대. 그럼 뭐야? 끝난 거예요. 그냥 기대가 되는구나. 기대감이란 게 살아있구나. 나도 뭔가 있나? 좋은 소식이 있나 본데? 나오려나 본데? 이렇게 간다란 말이에요. 따라간단 말이에요. 그럼 결국 이제 역시 우리가 보고 있었던 것처럼 여기서 이렇게 단기간에 물량을 담았던 이 거래량이 이 기간 대비 상승시켰던, 그죠? 이 기간 대비 터졌던 거래량들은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그 돈들이 여기까지 끌고 올라갔어요. 여기까지. 그러면은 얘네들도 차익 실현이라고 하는 것을 이 매도란 것을 해야 되는데 현재 여기까지 끌어올렸던 애들이 다시 내려와가지고 비교적 낮은 구간에서 물량을 한 번 더 모았습니다. 그럼 여기서 순조롭게 가격을 유지시켜 주고 있다가 이렇게 올릴까? 그럴 리는 없다라는 거예요. 당연하게도 한번 이렇게 가야 돼. 왜? 내가 물량을 여러분들 매집을 다시 한 번 더 할 거야. 기간적으로 여유가 있으니까. 아직 일정 안 나왔으니까. 그럼 뭐야? 낮은 가격에서 물량 모으는 게 맞잖아요. 그러면은 얘네가 지금 주시를 하고 있는 그 가격대는 요런 구간이란 소리고요. 요런 구간에서 물량 모아. 다시 물량 모아. 그럼 뭐야? 다시 지금 일정이 따로 안 나와. 시간만 흘러. 그럼 뭐야? 다시 내려올 수도 있다. 그럼 우리 뭐예요? 그때는 무조건 매수를 하시는 게 맞고요. 걔네들이 지금 이걸 물량을 모으면서 올렸다가 이제 한번 지금 올리는 거 매물대 한번 테스트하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때 거래량이 좀 많이 터졌습니다. 많이 터졌으니까 이렇게 한번 쭉 올라왔어. 근데 이렇게 쭉 올라오면서 이런 구간에서 달라붙었던 이제 상승을 막 급하게 했잖아요. 얘네가 되게 단기간에. 그러면 이런 구간에서 개미들이 또 달라붙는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당연히 클래스 2야. 큰일 났어. 망했어. 이러면서 엄청 털렸어요. 이 구간에서 1, 2, 3, 4, 5, 6, 7, 8, 9, 10 엄청난 이 거래일 중에서 버티는 사람 별로 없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갔죠. 포모 매수했어. 그 다음에 떨어뜨렸죠. 그럼 뭐야? 내 가격대 오면은 다시 매도해야지. 이런 심리가 당연히 있을 건데 그게 물량이 얼마나 되나? 테스트. 올려보는 거예요. 올려보는데 어?
되게 약하게 올리는데 올라가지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딱히 매도세가 없구나. 요런 과정에서 나올 만한 웬만한 매도 물량들은 다 소화가 끝났구나. 얘네가 지금 판단을 할 수 있겠죠. 테스트 겸 매집을 하고 그러고 나서 살짝만 내리면 되겠죠. 이제 그러면은 이만큼 내릴 필요는 없고 살짝만 내려. 비교적 낮은 가격에서 물량 다시 한 번 더 모으면서 이제 무언가 재료가 나와. 그럼 뭐예요? 내가 이제 개미들은 이 정도 가격에서는 나올 게 없으니까 여기까지 올려도 되겠죠. 올려봐. 근데 또 뭐가 있어? 다시 빼는 거죠. 이런 과정이 계속 나올 거라는 거예요. 이제는. 나오면서 우리는 올라가면은 또 아, 가는구나. 드디어 뭐 재료 나왔어? 소식 나왔어? 일정 나왔어? 하고 다시 손절치고, 이게 이제 더 이상은 그게 아니고요. 더 이상 그게 아니라 눌리면 똑같습니다. 역배열이니 뭐니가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 이 종목은. 그죠? 눌리면은 매수 천천히 모아가고 모아가고 가 차익 실현 약간의 한 30%, 20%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눌렀을 때 모아가고 이런 식으로 가져간 다음에 FDA 결과가 나왔을 때 당연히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겁니다. 그리고 그게 조만간이고요. 근데 하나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거는 얘네들 그냥 대놓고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이거 하나 다시 볼게요. 예전에 많이 말씀드렸던 부분이긴 하지만, 자, 얘네가 평상시에 터지던 거래량들, 이 고점 부근에서 터지던 거 보시면은 120만 주, 100만 주 정도 돼요. 그런데 이 바닥 구간에서 1600만 주 나왔잖아요. 1600, 여기가 2100, 그죠? 그리고 600만 주. 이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1600, 그러면은 여기서 엄청 받아 먹은 거잖아요. 이 매도 물량들 쏟아지는 거를 받아 먹고 그 다음에 거래량이 확 죽었어. 690만 주. 그러면은 여기서 거래량은 줄어들었지만 상승이란 걸, 상승이 미세하지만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그리고 나서 1400만 주 갔다가 다시 눌렸지만 500만 주, 800만 주. 그럼 이때보다 거래량이 굉장히 적은데도 불구하고 상승이란 걸 해. 똑같아요, 지금 개념이. 이제 요 가격대에서 나올 만한 매도 물량들은 요 과정에서 소화가 된 거고, 그러니까 약한 힘으로도 올릴 수가 있었다가 되는 거고요. 하여튼 이러한 과정들을 얘네가 지금도 반복하는 거고, 이때도 똑같이 하는데 거래량들이 장난 아니죠. 1700만 주, 여기가 이제 600만 주 가면서 1200, 1200, 1200, 그죠? 엄청나게 쳐지면서 상승을 보냅니다. 근데 얘네가 차익 실현이란 걸 한 물량은 보이질 않는다라는 거예요. 보이질 않아.
여기까지 왔으면은 내가 물려서 큰일 났어. 아, 어떡하지? 그랬던 사람들, 손절 못했던 사람들 어때? 다 매도 칠 건데 그걸 싹 다 받아먹었어요, 얘네가. 그럼 이 물량을 당연히 얘네도 매도를 해야 돼요. 그러면 우리가 FDA 결과가 있고 뭐 CMC가 있고 어쩌고저쩌고 제가 뭐 이제 수세지하는 이 사람 얘기하고 막 어쩌다 했지만 다 필요 없고, 일단은 단순하게 보면은 얘네도 요거 하나 무조건 나와야 된다고요. CMC 뭐 결과, FDA 결과가 뭐 좋다 나쁘다 이게 떠나서 그 전에 이걸 재료를 가지고 기대감을 얘네가 핑계로 가격을 올리고 지들 털고 그 다음에 결과에 따라서 내리꽂든 말든 이런 수순이 나올 거기 때문에 우리는 일단 이거 하나는 1차적으로 먹을 수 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2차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1차적으로 우리는 이 결과를 몰라요. 그죠? 어떻게 될지 몰라. 얘네는 알고 내리꽂는 건지 모르고 내리꽂는 건지 하여튼 근데 알고 내리꽂겠죠. 그죠? 안 된다라고 치면은 그러면은 되면 너무 좋은 건데 안 됐다라고 하면 뭐예요? 1차 구간에서 리스크 관리, 대응을 안 하면 안 된다. 안 하면 안 된다. 안 해놓는 경우에는 큰 코 다친다가 되는 거고, 그렇지 않다 하는 경우에는 뭐 다 같이 축제를 하는 건데, 그거 역시나 이제 우리가 현재는 될 거라고 보는 가능성이 되게 크잖아요. 근데 이때도 똑같았지만 그냥 도박성이 좀 있으니까 그렇게는 가지 마시고 그냥 일단은 안전하게 우리가 이 주식 시장에서 어떻게 하면은 롱런할 수 있을까? 방법이 이거잖아요. 리스크 관리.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져가시고 그 다음에 이후에 대응은 추가적으로 가는 게 좋아 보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제 CMC, FDA 얘네가 어떻게 될까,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을까, 그리고 이제 이 이후에 나올 만한 재료들, 호재들 엄청나게 많다, 이런 말씀은 너무 좀 많이 드렸었으니까, 다 상세하게 드렸었으니까 이제 오늘은 그런 얘기를 안 하고요. 이제 우리의 앞으로 대응에 대한 이제 슬슬 움직임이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 대응에 대한 준비를 그리고 그에 대한 시나리오를 말씀을 드리는 영상이었고요. 이제 이런 대응이 나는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좀 알려드리는 중에 있으니까 형식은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저한테 HLB라고 아니면은 너무 기니까 그냥 H 한 글자만 남기시면 되고요. 종목 이제 문자로서 이렇게 가는데 종목명, 매수 비중, 매도 비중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문자가 한 번만 가는 게 아니라 여러 번 가게 될 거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을 해주시고, 이제 최근에 이 루닛 11월 13일이니까 이 루닛처럼 좋아 보이는 종목에 좋아 보이는 타점이 있으면은 바로 이제 전체 발송으로 가요. 그러니까 놓치는 일은 없도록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펩트론 지금 이제 제가 펩트론을 좀 밀고 있죠. 얘는 여러분들 심상치가 않아요, 지금. 그래서 얘도 펩트론도 9월 10일 날 요때 엄청 떨어질 때 잡고 갔죠. 하여튼 얘는 더 갈 것 같은데, 하여튼 이런 거 놓치면 아쉬우니까 꼭 놓치지 마시고 번호를 기억을 해서 이거 꼭 챙겨 가시길 바라고요. 이런 거. 그리고 이런 거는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무료로 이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을 받으면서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퀀타매트릭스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 제가 공시 분석을 하는 방법 하면서 채널에다가 영상을 하나 올렸어요. 여기서 보시면은 요 영상인데, 이게 이제 퀀타매트릭스를 예시로 해서 어제 올린 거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지금 얘네가 이제 움직임이 슬슬 나오잖아요. 오늘도 21%나 상승을 했었으니까 이게 왜 오르나, 혹시나 그리고 퀀타매트릭스를 보유하고 있구나, 내 친구가 가지고 있구나 하시는 분들은 저 영상에 앞으로 좀 어떻게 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 다 담아놨으니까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제 제가 최종 화면에다가 여기다가 이제 다 띄워놓을 테니까 영상 시청하시고 그 다음에 대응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